이번 시간은 여러분 스스로 도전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에 해볼 것은요, 리셋 버튼을 만들 거예요. 리셋 버튼은 이제 경기를 초기화하고 처음 상태로 되돌리는 기능을 할 버튼인데요. 우선 기능을 구현하진 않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IBAction function을 만들고 스토리보드 위에 버튼을 올린 다음에 액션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단계로는 IBAction function을 만들 건데요. 그 function 이름은 touch up reset button이라고 해줄 거고 옆에 매개 변수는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우리가 touch up reset button이라는 로그를 남기기 위해서 프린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만들었던 함수를 참고해서 로그를 찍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이제 스토리보드를 이동을 해서 view에다가 오른쪽 상단에 우리가 reset이라는 이름의 버튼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상단에 view에 오른쪽 상단에 버튼을 올리고 여기에 reset이라는 타이틀을 넣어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만들어 놓은 touch up reset 버튼이랑 이 버튼이랑 액션 이벤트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 본 다음에 저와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시고 잠시 멈춰 두었다가 끝난 후에 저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해보셨다고요? 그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 controller.swift 파일로 이동을 해서 여기에다가 액션 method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action function을 만들 거고 touch up reset button. 자, 이렇게 자, 이름을 써줬으면은 여기 뒤에 괄호를 열고 닫아서 함수가 시작하고 끝났다 라고 알려주면 되겠고요. 여기다가 print 해서 touch up reset button 이렇게 작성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main.storyboard로 이동을 해서요. 스토리보드 오른쪽 위에다가 reset 버튼을 만들 거예요. 자, 그래서 버튼을 우선 올려주고요. 여기다가 reset 이라는 타이틀로 변경을 해줍니다. 사실 정식적인 방법으로라면 이렇게 Attribute Inspector에 들어와서 버튼의 타이틀을 reset 이렇게 바꿔줘야겠지만 편의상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더라도 바꿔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view controller를 잡고 connection inspector를 통해서 touch up reset button이라는 이 액션 method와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touch up inside라는 이벤트와 연결을 하게 되었어요. 자, 여기까지 작성을 했다면 한번 실행을 해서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실행이 되었으면은 리셋 버튼을 눌러서 아래 로그가 제대로 출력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고요. 자, 여러분 보면서 아주 눈에 거슬렸던 것이 있죠? 네, 제가 이 함수 이름을 지금 오타를 냈어요. 자, 이렇게 오타를 낸 상황에서 제가 만약에 오타를 수정한 다음에 바로 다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행이 되었는데 리셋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되죠? 네, 이렇게 빨간 줄이 생기면서 이렇게 정지가 된다는 것은 오류가 생겨서 문제가 발생했다는 뜻이고 앱이 강제 종료된 거예요. 자, 여기에 보게 되면은 touch up reset button이라는 우리가 이전에 오타를 냈었던 이 함수를 찾을 수 없다. unrecognized selector라고 하는데 이 함수를 찾아갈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함수를 만들어 놓고 버튼이랑 이벤트를 연결을 해줬죠. 자, 스토리보드로 와서 보면은 이 버튼에 연결되어 있는 이 touch up reset button이라는 이 이름은 여전히 잘못된 상태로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view controller에 와서 보면은 이렇게 삼각형 표시가 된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기 전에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이름을 바꿀 때는 그냥 바꾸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refactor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rename 해가지고 여기에서 우리가 이 친구와 관련된 모든 영역의 이름을 동시에 바꿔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스토리보드에 우리가 잘못 연결해 놨던 그 이름도 변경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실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유를 알 수 없는 오류들이 발생을 할 텐데 아까처럼 unrecognized selector라는 오류가 발생을 하면 이것을 먼저 의심해보고 한번 여러분 스스로 해결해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사소한 버그들이 나중에 큰 애를 먹일 수 있으니까 잘 알아두면 좋겠습니다.